안녕하세요. 친절한 컴퓨터 수리입니다. 치킨 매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포스기 C드라이브 용량 부족으로 당일 출장 갔습니다. 10개월 전에 다른 지점에도 해결해 드린 적이 있어서 다시 연락 주셨답니다. 만족스러우셨을까요? 복구 이미지까지 그대로 SSD 복사를 해드리니 그런 듯합니다. 어떤 경우라도 증상을 제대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용자도 말씀하셨지만 C드라이브 막대가 파란색이 아닌 빨간색입니다. 이쯤 되면 윈도우 손상까지 의심해 볼 수 있겠죠? 하지만 드라이버 목록을 보니 충돌은 없었고 의외로 속도까지 빨랐습니다. 포스기 후면의 덮개를 열면 TAMMUZ 64GB가 보입니다. 나사 하나가 있는데 세게 돌리니 쉽게 풀리더라고요. 위로 올리면 가이드와 함께 탈착할 수 있고 가이드 역시 분리합니다. 2way 도킹에 연결하고 새로운 TAMMUZ 500GB도 연결합니다. 아마도 SSD 복사는 7분 정도 걸린 듯합니다. 저장 장치 상태에 따라 시간은 달라질 수 있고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TAMMUZ 500GB의 가이드를 조립하고 원래대로 장착했습니다. 이것으로 하드웨어 작업은 끝났습니다. 포스기 전원을 켜고 단축키 F2를 눌러 바이오스에 진입했습니다. 새로운 저장 장치는 잘 인식하고 있습니다. Save and Exit 메뉴로 이동해 My Hard Virtual CD-ROM을 선택합니다. 윈도우 부팅하기 전에 파티션 크기를 다시 설정해야 합니다. Windows PE로 부팅했고 AMI Partition Assistant를 실행했습니다. 위에서 언급했듯이 복구 이미지까지 그대로 옮길 수 있습니다. 안정적으로 작업하고 다시 윈도우 부팅을 했는데 어때요? C드라이브가 확 커졌죠? 아무리 오래 걸려도 30분 내에 친절한 컴퓨터 수리는 해결합니다.